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러분 앞에 소개해서 몇 자를 이제 올려드리려고 이제 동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의 얘기는 하늘의 뜻을 거역 말고 거짓말 말고 자기 진실되게 살아가라는 그런 그 말귀가 있어서 이제 몇 자 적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요 글은 천명이라고 하면 이제 하늘의 명이라고 이제 우리가 늘 이제 말을 하죠. 근데 천명편에 네, 요 천명편 내에 나오는 그저 글이 좋은 글귀가 있어가지고 두 줄을 이제 소개해서 올려볼게요. 제가 이 글을 써가면서 해설과 함께 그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이고, 이러한 말씀입니다. 쓴 것을 해설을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천명편 내에 현재 수훈의 왈, 이게 현재 수훈의 왈이라고 하면은 현재께서 훈계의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 수훈, 훈에, 예, 현재 수훈의 훈계 말씀에 인간 사호에도, 인간 사호에도 천청입니다. 천청은 양내하고, 보시나 이거 이렇게 올려야 되겠네. 음실 기심이라, 음실 기심, 신목은 여전 하늘이라, 이러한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현재 수훈에 드리는 이제 그 훈계의 말씀에 이제 사람 말씀에 사람 인간 사사로운 말 한마디, 사람의 말씀에 사람의 사사로운 말 한마디에도 천청에 천청, 하늘 천자, 하늘은 양내하고, 하늘은 듣고 있다는 거예요. 하늘은 양내하고 암실 기심, 암실 기심은 신목은 여전하늘이라, 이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현재 수훈의 왈, 그러니까 훈계의 말씀에 인간은 사사로운 말 한마디에도 천청은 양내하고 하늘은 양내하고, 양내라는 건 우레레자입니다. 우레레자. 우레레자라는 뜻은 뭐 벼락과 천둥과 뭐 벌을 준다는 뜻이 됩니다. 이게 같을 요자예요. 같을 악자, 약자 참 약자, 같을 약자. 하고 어두운 집안에서 마음으로 속인다 이게 이제 예, 어두람자, 어두운 집 안에서 속일기자 내 마음을 속여서 자네와 나와 뭐 몇 명이라도 하여튼 남이 안 볼까 하고서는 그죠. 어두운 방 안에 들어가서 그죠. 내 마음을 속여가면서 모든 일을 꾀하다 보면은 신목은 여전하다 이게. 신목이 되는 건 귀신의 눈은 눈목자입니다. 눈목자. 신령한 실자. 신의 눈은 같을 요자예요. <clears throat> 번개존자, 번개존자.
번개를 친다는 게 번개 아니 맞는다는 거지. 쉽게 말하면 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벌을 받는다는 거. 그러니까 예, 중국의 현재 수훈이라는 그 말씀에 인간의 사사로운 말 한마디에도 하늘이 들을 청자입니다. 하늘 청자. 하늘은 양례하고 어두운 방 안에 들어앉아서 내 마음 심자 마음을 속여가지고 큰 일을 꾀한다고 해도 신목은 속일 수 없다는 게, 귀신의 눈은 속이질 못하면 까딱하다가 이거 같을 여자입니다. 그건 같은 뜻이라는 같은데. 번개 존자, 번개를 맞는다는 거예요. 번개를 맞는다는 거. 번개 맞는다면 하늘에 벌을 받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한 소절이 있는데 그걸 마주 제가 알려드릴게요. 글을 잘 쓰지도 못하다 보니까 좀 보시는 분들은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요란 뜻입니다. 글자 내용을 설명해 드릴게요. 지혜롭다는 지자입니다. 많이 안 되는 뜻이 됩니다. 많이 아는 지혜로운 책을 더할 익자에 더할 익자. 더해놓은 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글이라고. 지혜지자, 지혜를 많이 더해놓은 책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혜로운 책, 지혜로운, 아직 말이 안 되네, 이게. 지혜로운 그 책을 많이 더해놓은 책에서 이러한 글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익지서에 나오는 글이 운악권이 양만이면은 천필수지하리라. 내 마음이 악만 남고 욕심만 많다 보면은 <clears throat> 이를 운자, 이를 운자, 이를 운자, 이게 모든 걸 성산되는 뜻입니다. 이를 운자, 악질악자의 악질악자. 요것이 이제 권이 <clears throat> 들이박권자라고 그러는데, 보통 들이박이라고만 해설 드릴게요. 우리가 우물에서 옛날에 어르신들이 옛날에 뭐 각 가정마다 <clears throat> 물을 땅에 파고서네, 그저 우물을 파고서네 물을 먹었죠. 그 물을 퍼내는 들이박이라고 생각, 들이박에 물이 꽉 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권자가. 그리고 이 같을 약자입니다. 찰만자. 그러니까 마음이 나쁜 마음이 아주 몸에 꽉 찼다고 차 있다고 하면은 간단해요. 뭐 천필 주지하리라. 하늘에서 반드시 필자에 반드시 벌과 꾸지람을 듣는다. 이러니 이제 원래 이제 뭐 꾸지람 이제 그 주자라고 그러는데 쉽게 말해 벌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벌을 받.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마음이 악한 마음을 몸에 꽉 차가지고 있으면은 하늘에서, 하늘 천자입니다. 하늘에서는 반드시 벌을 준다. 이러한 이제 뜻의 글씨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요 말씀드리는 하늘 천자가 들어가면은 글자 자자 하늘의 글자가 들어가면은 이게 저 천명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천명편 내에 글귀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뭐 하늘 천자가 이게 하나, 두 가지가 들어가는데 이게 제가 설명해 올리는 이 글에 하늘 천자만 들어간다면은 아, 천명편 내에 좋은 글귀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명자도 이거 쓰다 보니까 잘못 썼네. 이렇게 이제 명자를 쓰는 건데 이게 어떻게 쓰다 잘못 썼어요. 그래서 예, 요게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clears throat> 천명편 내에 나오는 글귀입니다. 이게 현재 수훈의 말씀의 말씀, 여기 말씀할자. 현재 수훈의 말씀에 인간 사후에도 천청은 양내하고 암실 기심은 신목은 기심도 신목은 여전하느리라. 그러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만한 성인이겠지. 이제 이 <clears throat> 주제 수훈이라고 하시는 이 책에 훈계라고 말씀, 이 책에서 훈계하는 말씀에 이러한 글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간의 사람인자 인간의 사스러운 말 한마디에도 하늘은 다 듣고 약전하고 어두운 집안에 모여서 마음을 속여가면서 하면 하더라도 신목은 여전하리라. 신목이라 하면 신의 눈은 신의 눈입니다. 같은 여자에다가 뭐 여유가 없다는 얘기죠. 그냥 배락을 마는다는 뜻이에요. 배락을. 번개존자입니다. 번개존자.
그런 말씀을 수록해 놓은 걸 말씀드리고, 제가 마지막에 익지서에 보면은 거기 익지서라는 책에서 이제 나왔다는 글이에요. 운하권이 양만이면 천필주지하리라. 마음에 욕심이 많고 나쁜 마음을 많이 갖고 있으면 하늘에서 그 사람은 반드시 벌을 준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나쁜 마음이 가슴 아주 가득 차고 그랬으면은 하늘이 반드시 그 벌을 준다는 그런 이제 뜻이에요. 정말 사람이 마음속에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거기에 대한 그 만날 반드시 그 뭐 하늘에서 이제 벌을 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천명편에 나오는 글귀를 이제 지금 아유 커피 다 식었다. 이게. 제가 그저 어떻게 우연히 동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저 동영상에서 찍어서 여러분 앞에 올리는데, 전에도 여기저기 천명편이라고 해가지고 몇 자를 올리고 <clears throat> 삼광오륜에 대해서도 설명과 함께 올린 적이 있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 짧은 글씨입니다. 뭐 그래서 여러분 앞에 뭐 문자 쓴다고 뭐 참 제가 뭐 송구스럽게 좀 <clears throat> 나름대로 설명해 드리는데 건방지다고 생각 마시고 이게 다 우리네한테 살아가면서 다 참조가 될 만한 글이 됩니다. 그렇게 돼서 여러분 앞에 이렇게 나름대로 설명과 함께 이렇게 해서 한번 올려보는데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해를. 그래서 하늘을 일단은 하늘을 고용 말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뭐 하늘을 머리 위에 이고 사는 우리 인간사에서 하늘이라고 하면은 자연의 섭리 아닙니까? 자연 섭리. 자연이라는 것은 그 글자 내용은 스스로 자자에 그릴 연자가 들어가서 자연이라 그러는데 스스로 됐다는 거죠. 스스로 누가 뭐 인간이 시켜서 자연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연은 자연의 섭리라래요. 하늘의 뜻은 이제 자연의 섭리를 보고 우리가 될 수 있으면 뭐 하늘을 거역 말고 저 정도끝 정도의 길을 가려는 뜻입니다. 바를 정자, 바른 길을 가려는 뜻입니다. 정도를 지키면서 살다 보면은 한 세상 당한 날까지 남한테 욕만 안 먹고 살아도 그 인생은 한 세상 살면서 성공을 했다고 하는 그렇게 전 나름대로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한 뜻에서 요걸 제가 오늘도 한 20분 동영상을 올려봅니다. 보시는 여러분께서 조금이나마 그저 도움이 되시고 참고되셨다면 예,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면 아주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구독을 한번 눌러주시고, 제가 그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뭐 동영상이 이제 다니다 보면은 그 그림이 좋고 한 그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 그걸 한 카트 찍어서 이렇게 동영상에 올리고 하는데, 제가 올라가 있는 동영상이 <clears throat> 40, 50개 아마 되는 것 같아요. 동영상이. 거기는 이제 제가 그 돈을 취미가 좀 있다 보니까 그 옛날 화폐하고 옛날 주화를 조금 다루고 있는데, 그래서 그 주화에 대한 그 동영상이 몇 편 올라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니다가 좋은 데가 있으면 그 동영상을 한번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리고 하는데, 어차피 뭐 나이도 먹고 저도 이제 그러니까 이것을 우연치 않게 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동영상 찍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너무 저거 생각 마시고 구독이나 한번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좀 다음에 이제 이저 한문이라고 하면 옛날엔 많이 알고 있었는데 나이 먹다 보니 잘 까먹고, 그리고 제가 책에서도 여러분이나 저나 좀 이해가 쉽고 한 걸 요건 몇 자씩 골라서 이렇게 동영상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는데 젊은 사람들이 혹시라도 이 저 동영상 제 걸 보면은 뭐 이해를 못하겠지요. 뭐 좀 이 글자 자체도 이해를 못할 것이고 뜻을 아마 이해를 잘 못할 건데, 나이가 좀 들으신 어르신들은 다 이해가 뭐 가능하시고, 그래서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합니다. 저도 뭐 참고만 하세요. 살아가심산 인생사 참고만 하시면은 저는 뭐 좋게 생각하겠습니다. 야, 그러면 여기서 오늘도 접어볼까 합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글을 이렇게 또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 앞에 설명과 함께 또 한번 동영상에 올려볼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접어봅니다. 안녕히들 계세요.